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비니입니다. 오늘은 suno 사이트에서 구독 버튼을 눌러서 유료로 가입을 해보고 해지를 해보겠습니다. suno 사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글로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메뉴바에 한국어로 번역이 있습니다. 클릭하세요. 한국어로 번역이 됐고요. 왼쪽에 구독하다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구독 관리라고 유료 금액이 나옵니다. 매 달마다 청구되는 게 있고 1년에 한 번씩 청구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월별로 청구가 되게끔 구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8달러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구독하다를 누르면은 이게 10달러로 바뀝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하면 13,000원에서 14,000원 정도 결제가 됩니다. 여기 카드 정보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름, 주소까지 다 입력하고 체크하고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구독하기를 누르면은 결제가 됩니다. 다음은 구독 취소하는 방법입니다. suno 사이트에서 왼쪽에 학점 밑에 신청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 화면에서 결제 세부 정보 수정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십니다. 그리고 플랜 취소를 누르십니다. 그리고 플랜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제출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구독한 게 취소가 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다가 궁금한 사항들 영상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